노트북 구매하시려고요? 그렇다면 누가 뭐래도 노트북 시장의 부동의 1위 제품인 LG그램이 답이겠죠. 그램 중에서도 요즘 소비자들에게 좋은 반응을 일으키고 있는 LG 2024그램 16코어 i5를 추천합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쇼핑을 위해서 제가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48% 넘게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갖고 싶어 하는 LG그램을 무려 반값에 득템할 수 있는 기회라니 이거 정말 울트라 역대급 할인 아닌가요? 470개가 넘는 상품평의 평점도 4.9로 원래도 인기가 엄청나게 많은 모델인데 현재 이렇게 초대박 할인 혜택이 들어가다 보니 재고가 쉴새 없이 쭉쭉 빠지고 있다고 합니다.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서는 안될 역대급 기회를 무조건 잡으세요. 진짜 괜찮은 제품일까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 이 엄청난 할인 혜택을 놓치시게 될 겁니다. 지금이 최고의 타이밍이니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 드릴게요. LG 2024그램 16 제품은 현재 즉시 할인을 60만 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쿠폰 할인 17만 9,000원과 와우 할인 8만 9,500원, 마지막으로 카드 즉시 할인을 무려 28만 9천9 0원이나 추가로 더 적용받아 123만 2,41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239만 원짜리 최고의 그램 노트북을 앞자리가 바뀐 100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꿀정보. 115만 원 넘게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한정 수량으로 진행되는 초특가 할인인 만큼 지금 재고가 있을 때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재고가 남아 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고 할인이 종료되기 전에 다른 사람보다 먼저 빠르게 선정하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LG전자 2024그램 16코어 i5는 어떤 제품일까요? 우선 윈도우 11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어 수령 즉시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인텔 i5가 탑재되어 있어 실감 나는 게임부터 그래픽 작업, 영상 편집까지 버벅임 없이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144Hz 고주사율로 게임이나 영화 감상시 빠른 화면도 부드럽고 편하게 볼수 있습니다. 또한 빛 반사를 낮춘 안티 글레어 패널로 되어 있어 400니트 밝기로 야외에서도 편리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그램이라는 이름답게 얼마나 가벼울지 궁금하시죠? 무려 1,199g으로 휴대하기에 정말 가벼운 무게입니다. 이렇게 무게는 가볍지만 외장은 항공기와 경주용 자동차에 사용되는 단단한 마그네슘 합금 소재를 사용하여 파손 걱정도 없습니다. 제품에 대해 좀더 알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상세한 정보를 확인해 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LG 간판 노트북인 그램을 반값으로 구매할 수 있는 이 역대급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지금은 할인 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도 알려 주세요. 그램이 인기 많은 건 모두 다 아시죠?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더 빠르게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당장 서두르세요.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